안녕하세요. 레몬주스 채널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꾸체리님이랑 그 이편한 소개하게 했잖아요. 근데 제가 그 이편한 속에서 거긴 1단지였고요. 일단 오늘은 제가 2단지이긴 한데 저의 2단지에 있는 우리만의 비밀 장소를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편한 사는 분들은 거의 다 아시는 건데 여기 제가 사는 곳만 제 개인정보니까 일단은 말해드릴 순 없고요. 자, 제가 오늘 같이 소개할 사람을 데려왔습니다. 자, 잠깐만요. 네. 여러분도 아시듯이, 그게, 에헴. 이씨, 젠장, 씨. 내려와, 씨. 아, 여러분. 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왜 안 나오니, 네 얼굴. 안녕하세요, 준티디입니다. 네, 이제 인사까지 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셀카봉이 없어가지고요.
여기 쓰레기들이 완전 많아.
여기, 근데 여기 배구, 피구하는 곳이긴 한데, 여기가 딱 피구하기 좋은 건데, 여기 보시면, 야, 너 나와. 보시다시피, 야, 너 나와! 안 보여! 여기, 아니, 이거만 보여드릴 수 있는데, 요 기능이 말이에요. 여기에 그물을 달면 배구를 할 수 있고, 근데 저희 아파트에선 그런 게 금지돼 있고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쓰레기가 좀 넉넉한 부분입니다. 네. 보시면은 일단 저희 비밀 장소라서 한 명도 없어가지고, 이 운동기계, 운전, 제 어릴 때 운전이라고 했거든요. 여러분, 있잖아요. 퀴즈 하나만 낼게요. 이거 EBS에서 나오는데요.
자, 피자 한 판 주문이요.
아, 그게 아니고요. 이거 문제 하나만 낼게요. 여러분 답장과 꼭 부탁드려요. 자, 이것은, 자, 보니한이에 나오는 뭐뭐뭐뭐 같다. 자, 제가 맞아요. 맞아. 소사람이랑 그런 똑같아요. 남자랑 여자랑 나오는 건데 EBS에 나오는 거거든요.
보니하니.
그러면 일단 본격적으로 이렇게 다. 여기 진짜 쓰레기가 많아요. 진짜. 제가 봉지만 있으면은 갔는데, 그럼 일단은 한번 제가 전체로 다 소개를 드리자면,
네가 이런 거 좋아했거든,
그 아파트 조금 나와요. 조금. 위까지 다 보여드릴 순 없는데 제 밑에 좀 보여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플러스 하나 더 추가할게요. 시간이 좀 빨리 가서. 저의 자전거.
아, 내 자전거 못 사지 마요.
알았어요. 제 자전거는 제가 허락했으니까. 자, 이거 보시면 보시다시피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약간 검은 색깔. 제가 어차피 자전거를 살 거라서 굳이 말해드릴 필요까지는 없는데. 네.
자전거 사고 또 공개한다고.
네. 또 제가 또 자전거를 사고 공개를 하고요. 강아지를 사고 공개를 또 합니다. 네, 공개하는 게 저는 빡빡하고요, 지금.
공개할 때 저도 초대해줘요.
아우! 공개할 때요? 알았어요.
강아지 공개할 때.
제가 그리고 비밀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윤TV랑 지훈TV 아세요, 혹시? 그 남자분? 갈색 머리 하시고? <laughs> 그분이랑요, 저랑요, 꼬체리님이랑요,
나는
동갑 학교 친구예요. 네.
나도 말해야지.
지윤TV라고 말했잖아요, 지윤TV님!
님은 누굽니까?
있잖아요.
님은 누굽니까?
저랑 꼬체리님이랑은 제가 보다시피 그걸 말씀드렸잖아요. 이름을 삼행시 지을 때. 그리고 제가 이름을 바꿨는데 아까 말해드리지 못해가지고 제가 레몬집에서 레몬트스로 TV로 바꿨고요. 네, 그러면 제가 요 지윤TV의 진짜 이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아니 성 빼고 뒤에 글자만 알려드릴게요. 성 빼고 바로 맞아요.
유튜브 이름이랑 제 이름 똑같다고 했.
유튜브 이름이랑 제 이름이랑 똑같아요.
아, 몰라요. 알려줘요.
지윤TV니까 이름은 지윤이에요.
아니, 성까지 말해줘요.
사실은 백지윤이에요. <laughs> 그러면 저희가 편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아, 나도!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여러분, 안녕!